이효리 이상순 부부가 등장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이 또 한 번 시청률 상승세를 그리며 월요 예능 일 위의 왕좌를 이어갔다. 십칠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십육 일 월 방송된 에스비에스 너는 내 운명 가구 시청률은 지난주 방송분이 기록한 오 점 삼 퍼센트 이 부보다 무려 상승한 오 점 일 퍼센트 일 부와 육 점 일 퍼센트 이 부를 기록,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입증했다. 분당 최고 시청률은 팔 점 일 퍼센트 수도권 기준까지 치솟았다. 이날 방송에는 이효리 이상순 부부를 만난 윤상현 메이비 부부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스튜디오에는 메이비가 스페셜 엠씨로 함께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윤상현은 집을 정리하며 다소 긴장된 듯한 모습을 보였다. 이는 다름 아닌 이효리, 이상순 부부의 방문 때문이었다. 곧이어 이효리와 이상순이 윤비하우스에 도착했고 오랜만에 재회한 메이비와 이효리는 포옹을 하며 반가움을 표했다. 이후 윤상현과 이상순이 요리를 하는 동안 메이비와 이효리는 이제는 안 놀고 싶다며 과거 두 사람이 밤늦게까지 놀았던 이야기를 나눴다. 과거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윤상현은 과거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고 이상순은 과거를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이효리를 안 만났지라고 농담해 웃음을 안겼다. 이에 이효리는 내 과거가 어때서 좀 하려 했을 뿐이라고 당당하게 응수해 눈길을 끌었다. 메이비는 이효리에 대해 친구지만 커 보였다. 나는 속마음을 터놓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했다. 이어 메이비는 효리가 외로워 보였다. 내가 도움이 되고 싶은데 그것도 조심스러웠다. 효리의 위치가 어려운 거지 사람이 어려운 건 아니었다고 덧붙였다. 이에 이효리는 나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다며 친구들이 언제든 자신을 편히 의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밝혔다. 또 이효리는 부모님도 나를 어려워한다. 나한테 안 하고 오빠한테 전화한다고 했고, 이를 듣던 이상순은 친구들도 다 나한테 전화한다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다. 그런가 하면 이효리는 윤상현과 메이비를 보며 잘 만났다. 복받았나 보다라며 육아와 집안일에 적극적인 윤상현을 칭찬했다. 이상순은 부럽니? 라며 질투했고 이에 이효리는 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는 상순 오빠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소름 끼치게?
잘생기진 않았지만 매력있고 남자답다고 이상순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메이비는 타로 카드로 이효리의 고민을 풀어줬다. 이효리는 방송을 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며 방송을 은퇴한 후의 삶이 어떨지에 대해 물었다. 메이비는 이효리가 뽑은 카드를 보며 허전하다고 생각은 할 것 같다. 그런데 방송을 끊었다고 해서 불행할 것 같진 않다고 답변했다. 이에 이효리는 그럼 딱 자르지 말고 슬금슬금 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너스레를 떨었고, 메이비는 편안한 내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것만 하면 된다고 조언했다. 이후 메이비는 이효리와 이상순의 음악 콜라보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그러던 중 이효리는 이상순의 기타 치고 필름 카메라 찍는 어쿠스틱한 감성의 사랑에 빠졌다. 그런데 기타는 건드리지도 않고 디제이하고 카메라도 디카만 쓴다. 변했다고 했다. 이효리는 이상순에게 나 꼬시려고 카메라 든 거 아니냐고 했고, 이에 이상순은 당황하지 않고 그럼 여자 만나기 전에 키트가 있다. 메모장, 손수건 등이 있다고 농담했다. 이효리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아날로그 키트라고 덧붙이며 콩짝이 잘 맞는 부부 호흡을 선보였다. 두 사람이 남다른 짝꿍 케미를 보여준 이 장면은 훈훈한 웃음을 자아내며 분당 시청률 팔 점 일 퍼센트로 최고의 일본을 차지하기도 했다. 이날 이효리는 얼마 전에 다른 부부를 만나서 이혼 이야기를 나눴다. 상순 오빠가 다른 사람 좋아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더라. 그럼 이혼할 거다. 하지만 오빠를 미워하지는 않는다. 다른 사람 좋아하는 마음 생겼다고 미워할 건 아니다. 그래도 같이 살고 싶지는 않다고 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더라. 나는 사랑에 금방 잘 빠지고 금방 잘 나오니까 조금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해 모두를 폭소케 했다. 이를 듣던 이상순은 내가 바람 피우면 이혼이지만 자기는 바람 피워도 다시 돌아올 테니 기다리라는 거다. 기가 막히지 않냐. 자기는 다른 남자를 만나도 괜찮지만 나는 죽어도 만나지 말라는 것 아니냐라고 황당해했다. 이에 이효리는 끝까지 갔으면 끝이지. 하지만 약간 좋아하는 마음이 있을까 말까 할 때는 기다리라는 거다라고 너스레를 떨었고 이상순은 더 깊게 들어가면 힘들어진다라고 수긍해 웃음을 더했다. 이효리가 이상순에 대한 첫인상이 그리 좋지 않았다고 이야기해 화제가 됐다. 이효리는 지난 에스비에스 힐링캠프 기쁘지 아니한가에서 이상순과의 첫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효리는 정재형 오빠가 소개팅을 시켜주었다며 상순 오빠가 시시하게 보였다고 전했다. 이효리는 제일 시시하게 보였던 것은 국산 차를 타는 거였다. 난 외제차 중에 제일 좋은 세단을 갖고 있을 때였다. 국산 차를 타고 차를 뽑은 지 며칠 안 돼 차 안에 시트 비닐도 안 뜯고 옷도 수수하게 입은 오빠를 보고 나하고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했다고 이야기했다. 이효리는 이어 나중에 들었는데 오빠도 내가 재수 없었고 자기 취향이 아니었다고 하더라라고 말해 출연자들을 폭소케 했다. 이효리와 이상순은 소개팅 후 이 년 만에 서로에게 좋은 호감을 가지게 됐고 지난 이천십삼 년에 결혼했다. 이효리의 나이는 올해 사십일 세이며 이상순의 나이는 이효리보다 다섯 살 많은 사십육 세다. 이상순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콘서바토리를 나왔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롤러코스터의 멤버로 데뷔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가요계에 데뷔한 핑클의 이십일 주년 기념 콘서트가 열릴 수 있을까? 최근 제이티비씨 캠핑클럽을 통해 완전체로 뭉친 핑클 이효리, 옥주현, 이진, 성유리가 에이치오티나 젝스키스처럼 완전체 컴백 콘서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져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지난주 방송된 캠핑클럽에선 핑클 멤버들이 내 남자친구에게 나 영원한 사랑 같은 히트곡 안무를 기억해내며 콘서트를 준비하는 모습이 방영됐다. 특히 작곡가 김현철을 찾아가 신곡을 받고 직접 녹음까지 하는 장면이 방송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그러나 멤버들은 안무 십여 곡을 외우는 일이 생각처럼 쉽지 않음을 토로하며 팬들을 위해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부담감을 호소하기도 했다. 이와 관련 스포츠동아는 십육 일 일 세대 걸그룹 핑클이 콘서트 대신 작은 이벤트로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로 했다. 소속사가 각기 다르고 콘서트 개최까지는 물리적으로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많다고 판단해 결국 팬미팅으로 대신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다. 이런 사실을 전한 핑클의 한 측근은 재결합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커진 것은 사실이지만 멤버들 모두 추억으로 간직하기로 했다. 이번 기회를 통해 팬들과 만남의 자리를 마련하자는 의견을 모은 만큼 의지에 따라 또 다른 형식의 무대도 생길 것 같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제이티비씨 캠핑클럽은 지난달부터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핑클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에 참여할 팬들을 모집해 지난 이 일 마감했다. 보도 내용을 종합하면 이 특별한 시간은 정식 콘서트가 아닌 약간의 공연과 팬미팅 형식이 결합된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 집 블루 레인으로 데뷔한 핑클은 이듬해 발매한 이 집 영원한 사랑이 오십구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단숨에 톱스타로 부상했다. 사 년간의 활동 기간 동안 칠 장의 앨범을 내 총 이백이십구만 장에 달하는 음반 판매량을 기록했다. 내 남자친구에게, 루비, 영원한 사랑, 화이트, 나우, 영원 등이 대표적인 히트곡들이다. 이천오 년 이후 개별 활동에 주력해온 핑클 멤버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뚜렷한 족적을 남기며 그룹 활동이 전무한 가운데도 핑클 팬들과의 교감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다. 이효리는 솔로 가수로 성공가도를 달리다 지금은 예능 여신으로 군림 중이고, 옥주현은 뛰어난 가창력과 연기로 뮤지컬계에서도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고 있다. 이진과 성유리는 배우로 변신해 현재까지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다. 지난해 삼월 열린 옥주현 데뷔 이십 주년 콘서트에 이효리와 성유리가 게스트로 출연했으나 아쉽게도 해외에 체류 중이던 이진이 참석하지 못하면서 완전체 결합이 불발된 적이 있다. 같은 해 엠비씨 무한도전 토토가에서도 핑클의 완전체 복귀를 추진했었으나 스케줄 문제로 성사되지 못했다. 톱스타가 된 옛 동료. 피할 수 없는 비교. 핑클 옥주현이 당시의 심경을 고백했다. 십팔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캠핑클럽에선 옥주현과 이효리의 진솔한 대화가 공개됐다. 이날 옥주현은 팀 동료 이효리가 솔로 활동 후 톱스타로 발돋움한 데 대해 나도 솔로 활동을 하는데 엄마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 너도 효리처럼 대중이 좋아하는 음악을 해야지라고. 언니가 잘 되니 좋았다. 그런데 저렇게 비교가 되는 순간 화가 치밀어 오르고 괴로웠다라고 털어놨다. 후에는 이효리의 성공이 감사하게 느껴졌다고. 이에 이효리는 나도 내가 뮤지컬로 잘 된 걸 보면서 대단하다고 생각했다라고 말했다.